안녕하세요. 컴퓨터 강사 서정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차트 그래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보면은요. 자, 밑에 데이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6개 있죠? 어느 부분이 붙어 있고 떨어져 있는지 그 부분을 좀 살펴봐야 됩니다. 여기는 범례 부분이고요. 자, 가겠습니다. 자, 하마, 호랑이 붙어 있습니다. 하마, 호랑이. 얼룩말, 사자, 기린, 양 4개가 붙어 있네요. 그 다음에 범례는 요걸로 갖고 하고요. 이 부분 2개. 자, 가보겠습니다. 동물명 하마, 호랑이. 이제 컨트롤 인대 잡습니다. 여기서 컨트롤 여기서 잡는 겁니다. 자, 얼룩말 여기서 컨트롤 잡습니다. 그 다음에 얼룩말, 사자, 기린, 양 4개 똑같은 자료를 이렇게 잡습니다. 이렇게 하고 입력의 차트 다음 혼합형의 세 번째 다음 자, 눈금선의 Y축 주 눈금선 범례는 아래쪽 제목합니다. 6개 맞죠? 자, 제목이 숲속마을 및 우정마을의 동물원 관리 현황. 자, 다음. 자, 워크시트에 삽입해서 제4작업을 누릅니다. 확인. 자, 들어왔습니다. 자, B2에서 M30까지 맞추라고 되어 있네요. M30까지 맞추겠습니다. M30. 자, 문제 볼까요? 자, 문제 보면, 자, 이 부분 했고요. 자, 파스텔색 수수각 모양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파스텔색 수수각 모양 여기 있네요. 자, 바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음 문제 보면, 전체 배경은 분홍 노란색 그라데이션이고 전체 굴골은 굴림의 11T네요. 두 번 가죠. 자, 전체 배경 분홍 노란색 그라데이션, 그 다음에 굴림의 11T 제목을 제외한 겁니다. 글자에서 굴림의 11T. 나중에 줘도 되는데요. 이제 차근차근히 지금 나와 있을 때 줍니다. 나중에 되면 잊어버립니다. 너무 긴장한 나머지. 굴림의 11T. 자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6번 가겠습니다. 6번의 제목 갑니다. 자, 굴림 20T 진하게 채우기 하향 선모양 한 줄기 굵기 2PT 이렇게 줘야 됩니다. 제목에다 가보겠습니다.
더블 클릭하고요. 자, 굴림의 20T 진하게, 굴림의 20T 진하게. 자, 배경에서 색, 여긴 색이죠. 선 모양을 한 줄로 굵기 2PT. 자, 여기까지. 채우기 하향 요거만 주면 됩니다. 무늬색, 무늬 모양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7번 가겠습니다. 7번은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. 자, 월별 사료비용 계열의 표식은 채운 다이아몬드 10포인트 하나 있습니다. 1. 두 번째는 자, 마리당 평균 몸무게 계열의 하마 자료값 입력하는 거 2. 그 다음에 3번에 축 모양의 주격자선 넣는 거 3. 이렇게 세 가지가 옵니다. 7번에 1번부터 차례차례 가보겠습니다. 자, 1번 가겠습니다. 여기 꺾은 선이 있죠. 더블 클릭 한 번에 여기가 탭이 5개 나옵니다. 표식, 표식 보임, 사용자 정의, 채운 다이아몬드 0, 10, 10. 자, 갔습니다. 두 번째는 자료점 이름표인데요. 하마. 자, 화면 좀 크게 줄까요? 자, 하마가 이렇게 누르면 자, 전체 막대가 다 선택이 되거든요. 한 번 더 눌러야 됩니다. 더블 클릭이 아니고 한 번 한 번 차례차례 누릅니다. 계열의 자료점 이름표 가겠습니다. 하마입니다. 하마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가운데. 교재 보니까 가운데로 들어갔네요. 글자는 굴림의 11T. 배경으로 가서 이거 하얀색 줘야 되고요. 가평식은 세 자리 쉼표 하고 KG. KG가 안 들어올 것 같은데 KG를 여기다 보호막 치고 KG를 줍니다. KG. 소문자 KG. 네, 자, 설정. 자, 들어왔습니다. 이 부분. 이 자료점은 한 번에 성공해야 됩니다. 두 번 가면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프로그램 에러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격자, 여기 가로선 있죠. 가로로 선 그어진 거 있죠. 이 부분 얘기하는 이 선 그어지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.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여기를 자, 파선으로 바꿔줍니다. 자, 7번 모두 끝났습니다. 자, 8번은 범례는 아래쪽에 돼 있으니까 상관없고요. 그 다음에 9번은 이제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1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입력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1. 여기 설명선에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갖다 주고요. 자, 마우스 오른쪽에 자, 조금 내려줄까요? 자, 마우스 오른쪽에 너무 크게 줬나요?
마우스 오른쪽 도형 안에 글자 넣기 해서 굴림의 11T입니다. 여기도 똑같이 굴림의 11T 가운데 좀 이따 가운데 정렬 한번 더 줄게요. 자, 최고. 그래서 한글이 잘 안 찍힐 때가 있어요. 최고 비율. 굴림의 11T를 먼저 주고 찍으니까 안 지켜주는구나. 잠깐 천천히. 최고 비용. 이렇게 하고 가운데 정렬을 두 개 줘야 됩니다. 가장자리 눌러서 가운데 정렬 두 개 줍니다. 자, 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에 축소식 바꿔줘야 되는데요. 여기서 가면은, 자, 여기서 비례로 갑니다. 어디를 더블 클릭하냐면요. 이 세로선을 더블 클릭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점이 나오거든요. 더블 클릭해서 비례. 자, 0부터 1200까지, 1200까지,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이거든요. 자, 하나, 둘, 큰 눈금선 4개. 자, 여기서 보면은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른쪽도 맞춰야 되겠네요. 자, 비례 가겠습니다. 처음에 0, 끝이 70만 맞습니다. 70만은 맞는데요. 자, 몇 칸 가야 되나 볼까요? 한 칸 문제로 가볼까요? 문제로 가서 몇 칸 가면 되는지. 자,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일곱 칸, 여덟 칸 갑니다. 자, 그래서 자, 여기 8칸 큰 눈금선. 오, 뭐가 잘못됐네요. 자, 비례 가서 여기가 70만이 아니고 80만입니다. 8칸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모두 끝났습니다.